오늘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주는 나의 피난처 나의 분깃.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문득 시편만큼 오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적확하게 꿰뚫고 있는 성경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백오십 편의 시편 속에 인생사 모든 이야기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시간은 흐르고 사람은 변해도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때도 여전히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인생은 괴로웠고 어떤 자들은 권력을 잡으려고 속고 속이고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또 어떤 자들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은과 금으로 곳간을 채우려고 노력하고 어쩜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사가 이리도 비슷한지. 그래서 성경은 여전히 우리에게 유용한 것입니다. 오늘 백사십이 편은 표제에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노래 또는 마스길, 곧 기도라고 하는 것을 보니 다윗이 굴 속에서 얻은 교훈을 노래한 것 같습니다. 다윗의 굴 중에 가장 유명한 굴은 역시 아둘람 굴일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가다가 아둘람 굴로 피하게 됩니다. 다윗 혼자 있던 것이 아니라 당시에 사울 휘하에서 억울한 자, 도망자 약 사백 명이 함께 동굴 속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다윗의 상태는 오늘 삼 절에 보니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왜 상했느냐? 삼 절 하반절에 보면요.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 하고 올무를 숨겼고, 사 절 나를 아는 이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고. 그러니 마치 다윗은 이 아둘람 동굴 속을 칠 절에 옥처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꺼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그럼에도 다윗이 버텨내고 그 답답하고 억울한 생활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삼 절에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오직 이 한 가지 때문에 다윗이 그 어려웠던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기독교계 광고 중에 유명한 광고가 있습니다. 영 더하기 일은 백, 백 빼기 일은 영. 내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의미입니다. 백 퍼센트 성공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빠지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의미이죠. 다윗이 아둘람 동굴 그 깊은 곳에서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길과 상황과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끝까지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거기서도 예수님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니, 예수님이 거기서도 함께하고 계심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함께하심을 알고 인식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겠지만, 예수님이 함께하심에도 불구하고 내 곁에 계시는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불안함에 잠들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발버둥을 치다가 몸도 마음도 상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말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믿음의 눈을 뜨고 믿음의 감각을 깨워서 내 곁에 늘 계시는 예수님을 인식하십시오. 그리하여 평안과 승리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 속에서 참으로 답답하고 괴롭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주께서 내 길을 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아둘람을 견뎌내고 이겨내고 결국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했다는 사실을 우리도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곁에 계심을 잊지 말고 평안을 누리며 예수님의 넓으신 품 안에서 안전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